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보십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봉독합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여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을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아, 요즘 여러분의 기도의 생활은 어떠하십니까? 아, 하나님이 원하시고 또 하나님이 바라시고 기대하시는 만큼 여러분의 기도의 생활이 충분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요? 그렇다면 무엇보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고 또 여러분도 그 기도의 은혜를 풍성하게 맛보게 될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성막에 보면 제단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둘 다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지만 하나는 놋으로 입혔기 때문에 놋제단이라 그렇게 부르고 또 하나의 제단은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제단은 금으로 다 입혔기 때문에 금제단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또 놋제단은 거기서 희생제물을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을 번제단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 이 금으로 둘른 이 제단에는 향을 피워서 올렸기 때문에 향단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옛날 우리나라 사람의 이름이 아닙니다. 향단이. 예. 향단이라 향을 피워 올리니까 향의 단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이 두 제단 중에 놋제단, 번제단은 성막 밖에 성막뜰에 놓여져 있는 반면에 이 금단은 성소 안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이한 것은 사실 우리가 성소 안에 있는 어, 금촛대나 그리고 진설병 떡상을 우리가 묵상할 때 사실은 그때 금향단도 같이 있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기록해 놓지 않고 이십오 장에 두지 않고 삼십 장으로 뒤로 밀어서 기록을 하셨습니다. 물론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정확한 이유는 없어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오늘 우리가 묵상할 내용이 기도인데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도로서 성소에 들어와서 정말 우리가 마지막으로 누릴 수 있는 참 중요한 은혜로서 하나님이 강조하기 위한 것은 아닌가. 삼십 장의 이 부분뿐만 아니라 제일 마지막 장 부분에도 사실 기도에 대한 교훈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분향단, 어, 이 금향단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릴 때 뭘 하라고 하셨냐면 향을 피워서 올려드리라 그렇게 요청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아침 저녁으로 향을 피운다는 게 뭘까? 왜 향을 피워서 올려드릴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는 제일 먼저 이것은 기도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윗의 노래에 보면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같이 되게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했는데, 그래서 지금 다윗이 제사 장면을 떠올리면서 자기의 기도가 그 분향단에서 향이 올려지는 것처럼 되기를 바란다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 기도를 분향단의 향과 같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이 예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았을 때 계시록에 보면 실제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시록 오 장 팔 절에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뭐라고요? 성도의 기도들이라. 성막에서 피어 올려졌던 향은 분명 일차적으로 기도를 상징하는 것이 틀림이 없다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그래서 성도의 기도 생활에 대한 교훈을 사실 영적으로 담고 있는 것을 봅니다. 분향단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성도의 기도 생활은 무엇일까? 어떻게 성도가 기도 생활을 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해 주십니다. 제일 첫 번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기도는 속죄함을 받은 자가 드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기도는 거룩한 자가 드려야 되고 거룩한 제사행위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분향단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이 기도는 먼저 번제단에서 자신의 죄를 다 해결한 다음에 희생제사를 드리고 나서 번제단을 통과한 뒤에 성소 안에 들어와서 드리는 거룩한 제사 행위라는 것입니다. 십 절을 한번 보시면요. 특별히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다시 말하면 어, 금향단에서 드려지는 제사 행위는 거룩하고 속죄된 뒤에 드리는 예배 행위로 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분향단에서 사용하는 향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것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향단에서 향을 피울 때 사용하는 불도 하나님이 따로 정해놓았습니다. 그 불을 반드시 번제단에서 가져오게 하셨고 그 향을 어떻게 만들지 아주 하나님이 자세하게 삼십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설명해 놓았어요. 그건 또 기도에 대한 또 다른 교훈입니다만은, 그래서 하나님은 이 분향단에서 어, 거룩한 모습으로 거룩한 자가 거룩한 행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명령과 규칙을 어겨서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나답과 아비후가 참 안타깝게도 다른 불을 가져오지 말라 그랬는데 그저 가볍게 생각하고 장난스럽게 생각하고 번제단이 아닌 다른 곳에서 불을 가지고 향을 피웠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 불순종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향단에서 드려지는 향을 거룩한 제사로, 행위로, 예배 행동으로 하나님이 받으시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향단에서 누구든지 기도를 드릴 때 그것은 번제단을 통과한 자기 죄를 깨끗하게 속함받은 자가 이 향단에서 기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거룩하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온전한 기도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우리가 왜 예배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가? 혹 내가 준비하지 못한 모습으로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예배가 거룩하게 드려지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거룩한 제사 행위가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가 기도할 수 있는가 만약에 질문한다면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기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지 않고 그 기도는 향단에서 하늘로 올려 드려지지가 못합니다.
누가 기도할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 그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된 자, 그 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그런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고 응답되어진다는 교훈이 오늘 본문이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유창하게, 아무리 정말 멋있는 언어와 문체로 기도를 올려드린다 할지라도, 혹은 우리가 아무리 땀을 흘리고 우리의 공로와 노력으로 기도에 애쓰고 시간을 들인다 할지라도 속죄함을 받은 자가 아니면 그 기도는 무의미한 이방인의 기도에 불과하고 중언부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기도 그리고 온전한 기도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슴에 품은 자의 기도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러 나아갈 때 우리 개인의 기도 시간에도 자기의 죄를 철저하게 먼저 고백함이 필요합니다. 왜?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기도를 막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기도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또한 기도할 때마다 십자가를 의지하는 이유도 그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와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가 올려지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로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마지막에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그것은 그냥 방식이나 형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의지해서 기도를 드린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기도 응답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그분의 십자가의 공로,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깨끗게 하신 그 은혜를 따라서 기도해야 기도 응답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자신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서 있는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금 의지하는지, 그 피공로가 없이는 내게 아무것도 의미가 없고 생명이 없음을 내가 믿고 고백하는지, 그런 확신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사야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대로 우리 죄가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워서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어떻게 드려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의 노력으로, 자기의 공로로 하나님 내가 기도하러 왔으니 이만큼 기도했으니 그렇게 기도하시는지요? 아니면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믿음으로 기도하시는지요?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십자가의 그 피공로를 붙들고 그 권세를 의지해서 우리 주님 앞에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기도가 우리에게 효력이 있고 응답이 나타나지는 줄을 믿으시고, 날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설 때마다 무릎 꿇고 엎드릴 때마다 먼저 회개하는 기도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제단을 거룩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지극히 거룩한 행위로 우리에게 기도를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또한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십자가를 의지하는 그 신앙을 통해서 거룩하게 온전하게 기도하심으로 여러분의 기도가 향처럼 하나님께 기쁘게 올려드려지고, 그리고 기도의 응답도 풍성하게 내려지는 그런 기도의 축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의 기도 생활 두 번째, 하나님이 이곳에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성도의 기도는 중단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에는 쉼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향을 올리는데 중단이 없도록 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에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이 말씀을 어디서 비슷하게 본 것 같지요. 하나님께서 예배할 때 제단을, 제사를 드릴 때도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라 그렇게 요청한 말씀과 서로 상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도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이 하루를 맡기고 동행하고 살아가는 의미가 있고, 하루를 마칠 때 저녁 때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하루를 정리하고 감사하고 부족함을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마무리하는 그런 의미에서의 기도 생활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침상에서 일어날 때 즉시 기도하고 침상에 들어가기 전에 기도하는 그런 삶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늘 기도를 중단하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요, 여러분이 아시듯이 놀라운 특권을 가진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된 능력과 축복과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다 사실은 주어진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이 누렸던 놀라운 은혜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다니엘서를 좀 읽으면서 다시 묵상을 했는데, 다니엘이 거룩한 신의 영이 그 안에 임해서 느부갓네살 왕이나 벨사살 왕이 놀라게 만들었던 그 다니엘의 영성을 생각하면서 이것이 하나님 내게 약속되어진 것이군요. 그리고 그 축복을 누리고 싶은 마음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한데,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과 거리가 멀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약속이 부도수표일까요? 아니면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도전이 많고 우리를 그 영적인 축복으로부터 끊어내려고 하는 사탄의 공격이 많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 도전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그 도전을 이길 수 있는 약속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 지속적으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축복과 이런 은혜를 하나님의 약속하신 만큼 누리지 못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약속은 있지만 기도가 없으면 그것이 너희의 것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잘 압니다. 여러분도 그 사실을 몰라서 기도하지 못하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적어도 신앙생활을 하는 모든 사람들, 예수 믿은 지 최소한 한 해 정도만 지나면 아, 기도해야 되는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마음만큼 기도가 되지 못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너무 삶의 바쁨이 있습니다. 장애들이 참 많습니다. 삶의 바쁨뿐만 아니라 여유가 있을 때는 기도하는 것보다 더 쉽고 더 재밌는 일로 우리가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삶을 자꾸 잃어버리게 되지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런데 아셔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를 그렇게 자꾸 연약하게 하고 무기력하게 하는 세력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것이 누굽니까? 사탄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자꾸 바쁘게 만들고 자꾸 기도할 시간이 없게끔 핑계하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는 시간보다도 더 재미가 있게 만드는, 그리고 그곳으로 자꾸 우리를 이끌어가는 사탄의 세력이 우리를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탄은 결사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이 예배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는 이 거룩한 행위, 제사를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왜? 성도가 기도하면 사탄이 마음껏 손댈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사탄이 마음껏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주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기 때문에 사탄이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을 알기에 늘 사탄은 우리에게 기도를 하지 못하게끔 만듭니다. 기도할 마음이 생깁니다. 근데 사탄이 오늘 피곤하지 않니? 내일부터 해보지 라고 내일 또 미루게 만들죠. 내일이 되면 또 바쁜 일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기도 시간이 미뤄지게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이 그것이 그건 직분과도 상관없고 기도의 경력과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목사인 저도 하나님 앞에 나름대로 작정하고 기도의 시간을 가져보려 해도 순식간에 기도의 시간이 무너질 때가 많을 게 있습니다. 하여튼 집을 떠나서 출타하고 사역 때문에 밖에 나갔다 그러면 기도 시간을 채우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운전을 하면서 기도하지만 집중이 안 될 때가 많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의 시간을 드리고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 도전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 차드윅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탄은 기도 없는 예배, 기도 없는 성경 공부, 기도 없는 봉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성도에게는 성경 공부나 예배나 봉사가 얼마나 강력한 것이 되어서 사탄이 함부로 넘보지 못하고 기도하는 성도가 기도할 때 사탄이 뜬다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고 생활하는 것은요, 예배를 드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마치 사탄에게 늘 목을 내어 놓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생활하는 것은 사탄을 향해서 든든한 방패를 가지고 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도 생활이 중단이 없도록 하십시오. 사탄은 방황하지 않아요. 사탄은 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기도의 쉼과 기도의 방학을 가지지 않습니까? 이 사실을 두려워했던 사무엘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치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을 죄로 여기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만약에 기도하는 것이 쉬는 것을 죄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자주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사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생활이 중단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마음은 있는데 기도하지 못하고 있다면 다시 기도를 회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십시오. 때로는 저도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걸 발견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기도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게 도와주십시오 하지 말고 가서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걸 알게 돼요.
여러분, 기도할 마음이 있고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끔 역사하실 때 지체하지 않고 무릎 꿇는 행동이 우리에게 기도의 승리를 가져오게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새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탄이 그렇게끔 두려워하는 기도 생활을 중단하게끔 도전하고 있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의 바쁜 생활, 여러분의 분주함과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여유를 갖고 싶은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기를 중단하지 않고 기도의 무릎을 세우시고 기도를 회복하시고 기도를 더 강하게 하나님 앞에 지속해가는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기도에 대한, 성도의 기도 생활에 대한 우리 하나님의 교훈은 이것입니다. 기도는 의무가 아니라 감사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향단에서 제물을 드리는 제단과 같이 사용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제단의 보조용으로도 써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 분명히 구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전뜰, 성막뜰에 있는 번제단과 안에 있는 이 향단은 분명히 구분되어야, 다르게 사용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번제단에서 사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물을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 자는 반드시 의무적으로 제물을 드려야 됩니다. 그 희생이 반드시 드려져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향단에서 드려지는 것은 이미 깨끗하게 된 사람이 와서 할 수 있는 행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둘 사이에 무슨 차이가 있느냐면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차이가 번제단에서 드려지는 희생 제물은 의무적인데 향단에서 드려지는 것은 의무를 뛰어넘은 행위입니다. 다시 말하면 의무를 다 이행한 사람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향단에서 드리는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속죄함 받은 자가 기뻐서 감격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즐거움으로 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의 행위입니다. 물론 우리 마음에는 때때로 기도를 의무로 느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그 명령이 나에게 의무로 이해가 되어지는 때가 많습니다. 물론 의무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의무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가 기쁘게 마땅히 즐거움으로 드리는 행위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기도가 짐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부족해서 처음에는 의무적인 의무감을 가지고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아, 내가 직분도 받았는데 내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의무감으로 교회 와서 기도를 시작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기도가 지속이 되면 하나님께서 기도의 기쁨을 주시고 기도의 즐거움을 주셔서 이것이 의무가 아니라 기도하는 참 감사한 일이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계속되면요, 그 기쁨을 알게 돼요. 하루 종일 생활을 하다가 저녁에 기도하는 시간에 내가 기도하러 올 때 마음이 기쁠 때가 있습니다. 아, 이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힘있게 살지 못하는데, 아, 내가 기도하려고 하는구나. 참 즐겁구나. 그리고 운전해 와서 교회에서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는 기도가 마쳐지고 집으로 돌아가면 너무 기분이, 기분도 좋을 뿐만 아니라 담대함도 생깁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속도를 좀 내가 딱지도 떼었어요. 저 칠천백 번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기도 생활을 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도는 의무 이전에 특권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특권은 사용하면 할수록 괴롭고 힘듭니까? 아니면 사용하면 할수록 즐겁습니까? 즐겁죠. 내게 주어진 특권은 사용하면 할수록 기쁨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찬양을 드렸나요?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힘들다 그랬나요? <laughs> 아니죠. 즐겁다고 찬양했죠. 이전에는 제가 이 찬양을 드릴 때 마음에 부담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그런 부담을 덥니다. 아, 기도하는 시간이 정말 기쁘다는 사실을 기도할 때마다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때로는 기도 생활하는 것이 처음에는 의무가 되고 짐이 되어서 기도하다가 기쁨을 맛봅니다. 그런데 조금 더 가면요, 기도 시간이 더 늘어지고 기도가 영적 전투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또 힘듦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고비를 또 넘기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깊은 영적인 은혜와 은사와 능력들이 부어지기 때문에 또 다른 기쁨을 맛봅니다. 결국 기도에는 하나님이 즐거움과 기쁨을 담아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기도의 기쁨을 마음껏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 약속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누리려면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중단 없이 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가 기도를 회복하기 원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기도를 중단하지 아니하고 중보기도 시간에 나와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작년에 사십 일 저녁 기도할 때에 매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도의 시간을 계속 이어갔던 것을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속해서 우리가 나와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어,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기쁨으로 누릴 수 있는 일인 줄 알고 우리 자신들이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그리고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기도를 회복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향단에서 드려지는 향을 오늘은 기도에만 적용했지만 사실은 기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사는 모든 것을 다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찬양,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가 드릴 수 있는 찬양, 예물, 그리고 주의 봉사, 그 모든 것은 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자가 누구일까요? 구속함을 받은 자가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봉사할 수 있는 자는 구원받은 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찬양도 예물을 드림도 주의 나라의 봉사도 뭐가 없어야 될까요? 중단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향단에서 드려지는 이 찬양과 예물 드림이나 기도나 봉사는 의무로 드리기보다 뭐로 드려야 될까요? 예, 감사로 드려야 됩니다. 기쁨으로 드려야 됩니다. 제가 오늘 찬양대 찬양의 가사를 귀에 싹싹 솔깃하게 들어왔어요. 왜? 오늘 이 말씀의 마지막 제목과 같은 의미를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죠. 찬양할 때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로서 하는 모든 예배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봉사와 그리고 예물드림, 특별히 찬양은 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려야 될 것임을 아시고 우리가 즐거움으로 구원받은 자답게 이 은혜를 누리시고 이 축복을 맛보셔서 여러분이 기도에도 응답받으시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시고 봉사를 통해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세워지는 그런 축복을 맛보는 우리 복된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나의 모든 것이 향단에서 드려지는 향과 같이 나의 기도도 올려지고 나의 찬양도 올려지고 나의 섬김도 드려지는 그런 즐거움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고, 특별히 기도의 중단이 회복되어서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한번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